시계 조심해서 다녀오시기 바랍니다. 준비하시고 여러분 마지막 주자들 홍학 소리 들고 가요. 마지막 주자들에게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 준비. 여자 2번 준비. 여자 2번 준비. 천천히 하는 게 유리합니다. 고리는 급하게 하면 안 돼요. 자, 옷을 얼마나 빨리 입고 벗느냐가 관건입니다. 자, 남자 3번 들어오십시오. 남자 3번 앉으시고 앉아서 바지 갈아입는 게 유리합니다. 빨리 앉으십시오. 남자 3번. 급하면 안 들어갑니다. 고리는. 자, 남자 4번 준비. 남자 4번. 아, 고리가 관건이네요. 자, 앉아 계셔야 바지 빠르게 갈아입습니다. 자, 앉아 계셔야 바지 빠르게 갈아입습니다. 남자 4번. 아, 기장군. 남자 5번 나오세요. 남자 5번. 남자 5번. 아, 고리가 안 들어가네. 천천히 해야 됩니다. 고리는 급하면 안 됩니다. 자, 남자 6번 준비하십시오. 남자 6번. 남자 6번. 남자 6번.